자, 오늘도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이것부터 한번 볼게요. 현재 파일 보기 상태가 내용이에요. 그리고 순서대로 타일, 자세히, 목록, 작은 아이콘, 보통 아이콘, 큰 아이콘, 아주 큰 아이콘. 파일 하나하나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는 보여지는데 뭔가 이상하죠. 이거 분명히 그림 파일일 텐데 정작 미리 보기 이미지는 안 보여져요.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파일을 열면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보여지는데 말이죠. 그래서 파일을 지웠다가 다시 붙여봐도, 새 폴더를 만들어서 다시 붙여봐도 여전히 미리 보기 이미지는 안 보여지더라고요. 저처럼 아직도 해결 못하셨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십 초도 안 걸립니다. 우선 폴더 상단에 있는 보기를 클릭해줍니다. 오른쪽 편에 보시면 옵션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폴더 옵션 창이 하나 발생하는데 보기 탭으로 이동하셔서 고급 설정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아이콘은 항상 표시하고 미리 보기는 표시하지 않음 찾으셨나요? 체크박스를 풀어주시고 적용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 사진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십일도 마찬가지예요. 폴더 상단에 있는 점 세 개 보이시나요? 클릭. 그리고 옵션 보기 탭에서 고급 설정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아이콘은 항상 표시하고 미리 보기는 표시하지 않음 찾으셨나요? 똑같이 체크박스를 풀어줍니다. 좀 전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미리 보기 이미지가 나타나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윈도우 십에서 폴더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눌러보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윈도우 십일에서 폴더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보세요. 확실히 뭔가 다르죠? 전자가 아닌 후자가 불편하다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윈도우 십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목록이 생겨요. 쉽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